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블 아카데미 24과 나훔, 하박국, 스바냐 두 번째 시간으로 이번에는 이제 하박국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이렇게 목요일 날 스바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박국은 이 저울이 보여주는 것처럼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 세상은 또 자신이 보기에 이 세상은 불공평하지 않느냐, 이런 물음으로 시작하는 성경입니다. 하박국서의 히브리어 이름은 하박국이고요. 하박국의 뜻은 아마 하박끄에서 왔을 것이다, 그렇게 추측을 하는데, 그 뜻은 손을 모으다, 껴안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대적인 배경은 바벨론에 대한 언급이 나오고, 그에 따라서 아마 바벨론의 어떤 침공이 있는 BC 7세기 이전에 아마 기록되었을 것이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스바냐, 나훔, 요엘 등 다 동시대의 사람들의 가능성이 크고요. 하박국은 이 촛불이 가리키는 것처럼 바로 남유다의 그 마지막 시기에 유다와 예루살렘에 대한 말씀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 당시 남유다는 부패하였고 신흥 제국인 바벨론의 세력으로 도전을 받고 있었습니다. 하박국은 이런 상황 속에 하나님이 무관심하지 않느냐, 세상의 악에 대해서, 특별히 남유다의 악에 대해서 그런 부분을 불평합니다. 그러나 결국 그 상황에도 하나님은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공의를 이끄실 것을 믿음으로 끝나게 되죠. 하박국을 한번 요약해 보겠습니다. 제1장은 하박국의 불평으로 시작합니다. 악인들의 번창과 정의 상실에 대한 의문이죠. 하박국 1장 1절부터 4절을 보니까 선지자 하박국이 묵시로 받은 경고라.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우리 인생에도 이렇게 느껴질 때가 있지 않습니까? 어느 때까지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어찌하여 내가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에워쌌으므로 정의가 굳게 행하여짐이니이다. 하나님, 세상은 unfair하지 않습니까? 말 그대로 불공평하지 않습니까? 왜 악인이 이렇게 번창하는데도 하나님은 그대로 두십니까?
하나님이 그래서 뭐라고 대답합니까? 갈대아 사람 바로 바벨론을 통해서 심판하실 것을 예언하십니다. 보라, 내가 사납고 성급한 백성고 땅의 넓은 곳으로 다니며 자기의 소유가 아닌 거처들을 점령하는 갈대아 사람을 일으켰나니. 그래서 키포인트 첫 번째, 오늘은 좀 먼저 이제 등장하는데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입니다. 다른 예언서와 달리 하박국은 하나님에 대한 불평으로 시작하죠. 하박국은 악인이 잘되고 의인이 고통받는 등 부주의한 일들에 이러는 상황을 한탄하면서 어째서 하나님이 이 상황을 방관하며 침묵하는지 불평합니다. 이런 물음에 하나님은 갈대아인을 일으켜서 유대의 악인들을 벌하겠다고 답하죠. 근데 하박국이 생각하기에 이것은 기존의 악을 다른 악으로 갈아치우는 것일 뿐이라는 사실로 불평을 하죠. 이렇게 하나님은 이제 바벨론은 유대인의 부패와 악을 심판하기 위한 수단일 뿐이다. 이들의 악함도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결론적으로 악은 번성할 것처럼 보이지만 마지막은 패할 것이며 하나님은 여전히 통치하며 의로운 이들을 지킬 것이라고 선포하시죠. 여기에 대하여 기뻐하며 하박국은 찬양합니다. 여기 기뻐하지 않습니까? 난 여호와로 기뻐하리라. 여기서 우리는 조건신앙과 무조건 신앙의 대결을 보게 됩니다. 보통 조건신앙은 기복신앙을 대표적으로 얘기하지요. 긍정의 힘 같은 몇 해 전에, 얼마 전에 우리가 지금도 유행하는 것이 긍정의 힘이지 않습니까? 그것을 상상하고 기대하고 바라면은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물론 그것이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세상에서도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것이 조건이 된 신앙이라면, 축복받기 위해서 믿는 것이라면은 그것은 시작이 달라진 것이죠. 그것은 믿음의 본질이 달라진 것입니다. 근데 성숙한 신앙은 무엇입니까? 무조건 신앙이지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채워지지 않아도 상황과 조건이 내 뜻대로 되지 않고 고난이 여전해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의 뜻과 인도하심을 믿는 것, 이게 진짜 믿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박국 3장 17절부터 18절이 그 유명한 말씀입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내 상황과 조건이 또 내가 생각한 거하고 다른 방향으로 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그 상황 속에서도 개입하시고 제일 좋은 길로 이끄실 것이기 때문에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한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무조건적인 신앙이라는 것이죠. 2장은 하나님의 정한 때에 대한 부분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하박국은 바벨론을 통한 하나님의 심판을 불평하지요. 하나님에게는 정한 때가 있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에게 달려있다. 바벨론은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이며 그들도 심판받을 것이고 우상을 믿는 자들, 우상을 섬기는 자들도 심판을 받고 잠잠해질 것이다. 이거는 이제 1장에 대한 부분들을 설명하면서 마지막 장까지 흐르는 주제 중에 하나인 키포인트 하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무조건 신앙을 설명한 것이고요. 2장도 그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근데 2장 안에는 아주 우리가 놓칠 수도 있지만 정말 중요한 키포인트 두 번째가 등장하는데, 의인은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바로 이 성경 구절입니다. 2장 4절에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을 통해서 발견돼서 그리고 마틴 루터를 통해서 다시 발견되어서 오늘날 우리가 이신칭의라고 하는 justification by faith라고 하는 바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다는 그 놀라운 신앙의 어떤 본질적인 부분을 설명하고 있는 성경입니다. 지금으로부터 500년 전에 마틴 루터는 카톨릭 교회의 부패와 타락을 비판하며 시작을 하지요. 그 시작한 것이 바로 프로테스탄트라고 해서 이것은 저항하다는 뜻인데 이것이 이제 하나의 개신교라는 이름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구교인 카톨릭에 대해서 반대하며 나온 것이 종교개혁이 또 생긴 것이 개신교이지 않습니까? 1517년 10월 31일에 독일에서 당시 아우구스티누스 수도원 수도사였던 마르틴 루터는 비텐베르크의 한 성당 정문에 95개 논제의 반박문을 붙이면서 이 개신교 운동은 시작된 것이죠. 종교개혁은. 그리고 우선 이걸 설명할게요. 비텐베르크 성교회가 어디냐? 저도 한번 꼭 한번 가보고 싶은데 바로 독일에 있는 비텐베르크는 이 독일이지 않습니까? 독일 중에서도 이 베를린 밑에 쪽에 있습니다. 나중에 여러분들이 뭐 독일 여행을 가신다면은 뮌헨에 있는 뭐 노이반슈타인 성이라든지 뭐 베를린 이런 데만 가지 마시고 꼭 비텐베르크를 가서 바로 이 성당에 지금도 이런 반박문이 붙어 있는 이 정문을 한번 가보셔서 한번 꼭 그곳에서 한번 그 종교개혁의 정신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게 붙어 있는지 안 붙어 있는지 모르겠네요. 그 당시에 이 종교개혁에 대해서 양쪽이 다 마틴 루터 서로를 사탄이라고 비방하는데, 개신교 마틴 루터 쪽에서는, 개신교 쪽에서는 이 교황이 바로 악한 사탄의 지배를 받고 있는 존재다. 그리고 또 이 카톨릭 쪽에서는 이 마틴 루터거든요. 수도사였지 않습니까? 이렇게 머리를 수도사처럼 깎았죠. 마틴 루터를 악한 마귀의 지배를 받고 있는 존재이다. 서로 비방을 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참고적으로 마틴 루터가 이제 종교개혁을 시작하면서 5대 강령을 발표했거든요. 첫 번째가 오직 성경입니다. 이것을 이제 라틴어로 원래 발표했기 때문에 라틴어도 적었는데 Sola Scriptura. 그래서 이것은 오직 성경이 유일한 권위라는 거죠. 그 당시에 카톨릭은 어떤 전통이라든지 교황이라든지 또 교회의 제도라든지 이런 것도 성경하고 비슷한 권위로 인정을 하고 오히려 교황의 말씀을 성경보다 더 높은 쪽으로 두려고 했던 그런 문화들. 그래서 뭐 거기서부터 파생된 많은 문제들 중에 대표적인 것이 바로 돈을 받고 면죄부를 파는 것들, 그런 것이지 않습니까? 근데 마틴 루터는 이 종교개혁을 하면서 오직 유일한 권위, 시작은 성경이다. 그 기준이고, 또 오직 믿음, 솔라 피데라고 해서 바로 이것이 이제 이신칭의라는 말씀으로 표현됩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것이죠. 오직 은혜, sola gratia 해가지고 하나님의 전적인 구원이라는 것이죠. 사람의 어떤 능력이나 사람의 노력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은혜이다. 그리고 오직 그리스도, Solus Christus 해가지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만 구원받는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다른 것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다. 그 다음에 오직 하나님께 영광, Soli Deo Gloria 해가지고 존재 이유는 우리의 존재 이유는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것이죠. 로마서 11장 36절을 통해서 나온 것입니다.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아 주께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히 있을지어다. 이게 바로 라틴어로는 이 구절이 Soli Deo Gloria라는 것이죠. 바로 이 5대 강령은 지금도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 이 개신교의 뿌리와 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꼭 기억하십시오.
다시 돌아와서 이 이신칭의는 오직 주님을 믿음으로 예수님의 대속을 통해 죄인인 우리에게 값없이 은혜로 주어지는 하나님의 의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영어로는 카톨릭이나 개신교와 똑같이 justification이라는 말을 쓰는데 한국에서는 이걸 번역하면서 개신교에서는 이신칭의라고 했고, 물론 이제 justification by faith라는 말도 쓰지만 카톨릭에서는 이제 의화라는 말로 번역을 했습니다. 한자로는. 말씀의 우물을 파야 됩니다. 그래서 왜? 새로운 것이 아닌 더 깊이 팔수록 말씀의 진수가 나오는데, 종교개혁도 사실은 솔라 스크립투라 이렇게 했지 않습니까? 아까 보시면은 오직 성경이잖아요. 오직 성경. 성경에서 다시 이 종교개혁의 정신을 찾았더니 행위가 아니었다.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의 로마서 1장 17절을 통해서 발견한 것입니다. 없었던 게 아니라 재발견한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의 성경들을 통해서 오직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구절로 종교개혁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사도 바울은 이 말씀을 어디서 인용한 거냐? 바로 이 하박국 선지자의 말씀에서 발견하고 인용한 것이거든요. 하박국 2장 4절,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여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 다른 구절이 있다면은 창세기에 나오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그것을 의로 여겼더라. 전에 한번 설명을 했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에 있는 이 부분들이 없던 것이 발견된 것이 아니라 종교개혁은 바로 진짜 하나님의 구원의 믿음의 정신, 바로 이 신칭이 믿음으로만 구원받는다는 사실을 재발견해서 시작된 것이라는 것이죠. 말씀을 깊이 읽어야 되는 이유입니다. 값싼 은혜와 값없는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값싼 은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값없는 은혜, Amazing Grace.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은혜는 조금이라도 우리의 노력이나 행위가 들어간 구원이 아닙니다. 값으로 대신할 수 없는 구원을 주셔서 값없는 은혜이죠. 공짜이지만 너무 귀해서 아무나 줄 수 없는 것입니다. 예전에 은혜와 놀라운 은혜, 값없는 은혜를 설명하면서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설명하면서 제가 보여줬던 그림인데, 정말 구원받을 수 없는 사람들 같은 사람, 이 중에 우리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사람을 구원하는 것, 그것은 우리의 능력이나 노력으로 절대 구원받을 수 없는 것이죠. 바로 그 구원을 이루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이고 그 구원의 방법이 값없이 주시는 은혜라는 것이죠.
죄에서 해결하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해방되는 방법이 죄의 사슬을 끊는 방법 십자가밖에 없습니다. 왜? 내가 죽어야 되죠. 죄를 끊는 방법은 내가 죄의 근원이니까, 살아있는 동안 계속 죄를 지으니까 내가 죽어야 되는데 죽을 수가 없어요. 죽으면 끝나는 게 아니라 죄를 진 상태에서 죽기 때문에 우린 다 죄인으로 죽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전에 다 회개하고 완전히 산에 가서 통성 기도하고 죄값을 다 해결하고 죽을 수 있을까요? 그렇게 할 수도 없습니다. 그렇게 하고 나서 자기가 죽는다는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그렇게 할 수도 없고요. 그래서 이 죄에서 우리를 구원할 방법이 우리 편에는 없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결국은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 태초부터 계획하고 계셨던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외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인간으로 태어나게 하시고 그로 하여금 우리의 죄를 모두 짊어지게 하신 것이죠. 심판과 진노를 짊어지게 하시고 십자가를 대신 지심으로 값을 치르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믿는 자, 그래서 법적인 서방교회, 특히 서방교회는 이것을 법적으로 해석을 했습니다. 법정에서 어떤 사람이 죄를 지었을 때 누군가가 그것을 변호해 줄 뿐만 아니라 보석금을 내고 대신 그 죄를 해결해 주는 것. 그래서 무죄 선언을 받게 하는 것. 그것이 죄의 해결이라고 했고, 이것을 가능하게 하시는 분이 변호인 대신 예수 그리스도이다. 근데 동방교회는 조금 더 이것을 법정이 아닌 어떤 사람의 질병으로 해석을 했어요. 죄라는 것을. 그래서 병든 우리를 치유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우리의 병이 나음을 입은 것이죠. 어떤 의미로 받아들이든지 다 우리 편에서 한 것은 없습니다. 죄가 없는 것도 아니죠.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죄를 해결해 주시고 대신 해결해 주시고 덮어주시고 낫게 하신 것입니다. 용서해 주신 것이죠. 바로 이것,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죽음, 십자가를 통한 죄의 해결을 믿는 것. 그것이 죄에서 해방되는 방법이고, 바로 이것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는 이신칭의 기독교의 핵심이라는 것이죠. 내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 그분이 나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가신 것을 내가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3장은 이제 이 모든 것들을 나왔던 내용이긴 한데 하나님의 뜻을 이제 믿는 것이죠. 하박국의 기도와 하나님의 하박국의 깨달음이 나옵니다. 삶의 현장의 고난과 이해할 수 없는 악의 번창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지혜가 더 높다. 기억하십시오. 항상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보다 당연히 높죠. 하나님의 때가 가장 좋은 때이다. 우리는 기다리지 못하고 조급한데 기다리지 못하면은 이삭이 아닌 이스마엘을 낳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가장 좋은 길이다. 그래서 오늘 이 시편 23편을 제가 읽으면서 낭낭한 목소리로, 이 새벽이에요 지금. <laughs> 이 새벽에 낭낭한 목소리로 읽으면서 마치고자 합니다. 이 하박국 선지자의 결론, 그 마음을 담고 있는 다윗의 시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여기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다윗의 일생이 부족함이 없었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분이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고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의의 길로 인도하실 것이다. 바로 가장 좋은 길은 어떤 길입니까? 주님과 함께하는 길이라는 것이죠. 사방이 절벽과 같고 낭떠러지 같아도 주님과 동행하는 길이라면 우리는 두렵지 않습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을 것이다. 오늘 이 하박국 선지자가 우리에게 던져주는 이 말씀 가운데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다음 시간은 이제 스바냐를 다룰 텐데 세 번째 시간입니다. 세 강으로 진행되게 됐네요. 어쨌든 2월 18일 목요일에 바이블 아카데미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